아니, 더 갈 거야. 더 갈 건데 잠깐만, 아까 금방 설명해달라는 거, 저 그래픽 같은 거. 자, 여기 건들 거는 딱히는 없어요. 저는 이제 게임 활성화 프레임 제한은 그냥 백이십으로 뒀고요. 게임 비활성화 할 때는 굳이 프레임을 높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상세 설정 가서 전체 설정을 저는 기본적으로 삼을 맞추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텍스처는 좀 모양새 안 나오면 안 되니까 삼 유지, 해상도 좀 줄일 거예요. 저는 그림자 절대 줄여요. 해상도 이거 한 이, 요 정도? 캐릭터 가시거리는 사람이 멀리에서 보이나 안 보이냐이기 때문에 인던 가는 사람들에겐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이 정도 놔도 돼요. 사물 지워요. 지형지물 지워요. 이펙트 품질을 조금 놔둬놓고, 이것들을 안 건드는 이유는 만약에 장판 같은 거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잘못 건들면. 그래서 이것들은 저는 안 해놔요. 거의 이런 식이에요. 대충 봐가지고 어 저는 뭐 이런 식? 아, 이건 아니다. 임팩트 품질 어느 거지? 캐릭터 가시거리. 죄송합니다. 뭘 올려야 되죠? 왜 이렇게 화나죠? 여기 이렇게 화냈나요? 아, 나 그림자 없앴구나. 아, 아, 너무 화내가지고 깜짝 놀랐네. 하여튼 크게 달라지는 건 뭔 없는데 그 뭔가 선처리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져서 그래픽은 이렇게 만져주시면 될 거예요. 빛번짐 없어요. 그거 눈 아프거든요. 그리고 제가 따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 하나는 이게 타겟팅인데, 타겟팅 민감도는 마우스 돌리면 잡몹들이나 뭐나 보스 같은 거 타겟팅 했는데 금방금방 돌아가는 경우가 생겨요. 블소는 타겟팅이 유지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타겟팅 민감도를 일을 해서 잔상을 남겨두는 게 좀 더 적응하면 나중에 좋아요. 뭐 전투를 하든 몹을 잡든 여러 마리 잡는데 한 마리만 잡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때는 조금 잔상 남게 하기 위해서 타겟팅 민감도 일로 해놔요. 그거 말고는 뭐 없어요. 네, 딱히 건드는 건 없어요, 저는. 그냥 이거 상세 설정 잘 건드려서 렉 안 걸리게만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잔상이 남는데 잠깐만 여기 몹을 보여줄게. 지금 타겟팅 민감도를 보면 여기 몹 있죠? 몹이 잔상이 남는 거야. 타겟팅을 했어. 마우스를 돌려도 남는 거예요. 위에 보여요? 바? 바가 보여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돌리고 다시 해서 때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그 타겟팅을 다시 잡아갈 수 있어요. 다시 잡을 수 있는 거야. 이 민감도, 민감도를 건들면, 요 민감도, 이거는 전투 때가 좀 많이 유용하고요. 이걸 삼으로 해버리면, 보시면 삼으로 하면 이거는 확확 그 몬스터 있으면 확확 바뀌어요. 확확 바뀌죠. 민감도가 확 바뀌죠. 이게 지금 잔상이 남아야 전투할 때도 좀 유용해요. 뭐냐, 내가 타겟팅 멈춰도 이렇게 했을 때도 스킬이 나가요. 그 사람을 노릴 수가 있어요. 나가 이 사람한테 쓰려고 했는데 누가 와가지고 때려버리면 갑자기 이거를 쓸 수가 없어. 바로 타겟팅 바뀌어버리니까 이상한 데다 스킬을 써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민감도를 조금 일로 적응하는 게 좀 좋아요.
이걸로 적응하시는 게 좋아요. 자, 가자. 가, 고고. 이거는 블소 초반 때부터 되게 민감했던 부분인데, 이게 소환사 상대할 때 머리가 아팠었어요. 초반에는. 근데 소환사 상대할 때 소환수가 자꾸 앞에서 막 깔짝깔짝 거려요. 막 달려와가지고. 그리고 소환사도 이 고양이 뒤에서 막 쏘고 그래요. 좀 이렇게 이제 조금 생각한다고 막 싸운다고 하면 뒤에서 싸운단 말이야. 그럼 타겟팅이 이제 소환수가 된단 말이야. 근데 한번 잡아놓고 타겟팅 해도 내가 붙어버리면 그만이거든. 쏴버리면 그만이거든. 잡았다 싶으면 어느 정도 여유의 시, 여유 시간이 생겨요. 여유 시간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 스킬을 쓸 수 있어. 너무 바꿔버리면 스킬이 이상한 데로 튀어요. 그래가지고 그래. 아, 이런 것도 꿀팁이야? 나, 난 당연히 알고 있는 거라서 얘기하면, 이런 거 얘기하면, 아, 그렇구나 싶더라. 아, 내가 너무 당연하게 블소를 해왔기 때문에 그런가 봐. 아, 이것도 얘기를 할게. 어차피 얘기한 거, 어차피 얘기한 거, 아까 얘기하려고 했던 건데, 지금 내가 왜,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지금 블소가 문제점이, 대기열도 문제고, 현재 버그가 좀 있어. 버그들이나, 그리고 스킬 구조들이 조금은 옛날 같진 않지만, 굳이 옛날을 따라갈 필요는 없잖아. 근데 판정이나 서로 간의 그 똑같은 스킬의 그 구조가 좀 이상하다고 느껴. 근데 그런 것들 수정해줬으면 좋겠다 싶지만, 진짜 문제는 나는 지금 이거거든? 이거만큼은 없어졌으면 좋겠어, 진짜. 이게 상태 이상 적중 내성, 이거 뭔 말인지 모를 거야, 여러분들은. 이 상태 이상 적중이랑 내성은 원래 없었던 거야. 원래 라이브에도 없었고, 프론티어에도 없었고, 아, 프론티어에 있었어. 리니지에 있는 거야. 그리고 그 블소 클래식에도 없었어. 근데 여기에 지금 있어. 뭐 아래 것도 뭐 속성 이런 것도 막 있는데, 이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난 이거라고 생각하는 게, 이 숙련이랑 근성도 좀 문제야. 이거는 안 건든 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모양새만 갖춘 걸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넘어갈 수 있지만, 이거는 정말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해. 이게 뭐냐면 상태 이상 피해는 상태 이상을 걸었을 때 내가 똑같은 폭건을 쳐도 그냥 때린 것보다 상태 이상 피해가 높으면 상태 이상 걸어놓고 때리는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야. 이건 있어. 상태 이상 방어는 이제 일 대일이나 뭐 쟁하했을 때 상태 이상 걸린 데미지를 좀 약간 낮춰주는 거야. 근데 이거는 뭐냐면 상태 이상의 확률을 거는 거야. 우리가 지금 씨씨기 거는 거 있지. 씨씨기 거는 거. 그거를 확률로 바꿔버리는 거야. 상태 이상 내성을 올려버리면 이걸 올려버리면 내가 씨씨기를 거는 거를 확률적으로 그 사람들한테 이제 안 들어가기 시작한다라는 거야. 리니지지? 리니지 스턴. 그 개념이란 말이야. 프론티어에 있었어. 나 이건 기억은 해. 근데 여기에 왜 이걸 집어넣어서 벌써부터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거야. 전투든 뭐든 이 블소는 리니지랑 완전히 좀 구분이 됐으면 좋겠어. 난 블소가 안 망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걸 넣는 것 자체가 이 게임의 재미를 떨어뜨리는 거라고 생각해. 전투하거나 그 비무하시는 분들은 이거 생기잖아. 현질을 무조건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거 생기면 할 맛 뚝 떨어져. 왜? 씨씨기를 넣어도 풀려버리는데 무슨 맛으로 하고 무슨 캐치를 해. 캐치도 의미가 없어지고. 이거는 그냥 안 나와서 없어졌으면 좋겠다 생각해. 이건 없어져야 돼. 이거는 진짜 부탁드리고 싶다, 운영진들한테. 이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렇지. 이거 뭐 나도 이거 정확하게는 몰라. 근데 적중이잖아. 내성이잖아. 장비를 착용, 이거 적의 상태 이상 내성에 영향을 주어 상태 이상 공격이 적중한 확률이 증가합니다. 맞잖아, 그러면. 그지? 적중할 확률을 올려주는 거잖아. 상태 이상은 씨씨기예요. 다운, 그로기, 기절. 이거 말하는 거예요. 넉백. 이런 것들을 원래 이거를 제재를 안 했으면 좋겠어. 지금 이거 그냥 냅뒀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래서 조금 그래. 조금만 진짜 잘못된 거는 가져오지 말자. 블소가 진짜 리니지랑 확실히 구분 지어줘야 되는데 자꾸 못된 버릇, 이름만 몇 개 고쳐가지고 자꾸 추가시키고. 안 그래도 지금 랜덤 요소 너무 많잖아. 랜덤 요소가 너무 많아요, 선생님들.